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9월 22일 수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출애굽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이 10계명의 본문 바로 전 이제 시내산의 이스라엘 백성, 모세를 필두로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하는 그 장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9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바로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언약 중에 하나인 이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19장 1절부터 보게 되면은 장소와 시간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내 광야의 산에 이르렀다라고 하는데, 즉 시내 산을 말하는 것이죠. 출애굽 이후에 3개월이 되던 날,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3개월, 90일이 되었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만 3개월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3개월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던 것은 유월절 때입니다. 즉 이스라엘 달력으로 하면 1월 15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에 도착한 것이 그로부터 50일이 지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이후에 50일을 센다라고 하는 이 날짜가 여러분 우연히 잡힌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본래 이스라엘의 절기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유월절이 있고, 그리고 그 유월절로부터 50일, 오순을 지나면은 무슨 절이 있을까요? 바로 오순절이 그 뒤를 이읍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유월절이 경험되어지고 나서, 즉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 애굽의 장자들을 치시고 그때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 죽음에서 넘어갔다, 그 죽음이 넘어갔다라는 의미에서 극적인 구원을 받은 것이 유월절이라고 한다면은 그로부터 50일이 지난 지금 이 시내 광야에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정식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즉 십계명을 받은 것이 바로 이 오순절의 그 시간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으로 오면은 더 극적으로 이제 그 예표된 것이 성취되는데요. 유월절에 해당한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유월절 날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고 바로 그날 밤에 이제 체포를 당하시고 다음날 돌아가시는 그 극적인 십자가의 사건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이후에 유월절로부터 50일이 지난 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50일이 지난 후 총 다해서 50일이 지난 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바로 오순절에, 사도행전의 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죠.
어떻게 이것을 연결 지을 수 있겠습니까? 출애굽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로 유월절 구원을 받고 50일 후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그들이 돌에 새겨진 그 돌판으로 받았다고 한다면은, 이제 이것이 신약에서는 어떻게 성취되냐 하면은 직접 그 어린 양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써 우리를 위한 구원을 이루시고, 그러고 나서 50일이 지난 오순절 날에 주께서 이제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십계명을 돌판에다가 새겼다고 한다면은 성령을 우리의 마음에 오심으로써, 새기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총과 구원을 허락하신 그 사건이 이제 신약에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이 출애굽기 19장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신약까지 이어지는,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 원형이 여기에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지요. 3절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라고 모세에게 메신저의 역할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4절부터 그 언약의 핵심이 나오는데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그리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내용을 주십니다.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 이것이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 4절과 5절, 6절이 그 언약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4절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였는가? 즉 내가 애굽에 어떠한 재앙들을 내리고 그 와중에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였는지 그 구원의 역사가 먼저 언급이 됩니다. 실제로 구원의 사건이 먼저 이루어졌습니다. 구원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언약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5절 조건이 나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라고 하는 그 조건이 있고요. 그 조건의 결과가 그러면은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 백성이 될 것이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보답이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언약이라는 것 혹은 조약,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give and take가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오. 그러면 나는 당신에게 이렇게 하겠소 라고 하는 주거니 받거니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과의 언약은 비슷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주거니 받거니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켜 순종하면 이라고 하는 조건이 있으면은 그 대가로 우리를 하나님 백성, 제사장 나라 삼겠다라고 하는 그 보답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전에 4절에 뭐가 나오죠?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인도하였음. 즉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조건과 보답보다 먼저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출애굽기에 그 순서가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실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요구하셨습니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은 내가 10가지 재앙을 내리겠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은 홍해를 갈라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조건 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먼저 구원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구원받은 백성에게 언약을 제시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여기에서만 등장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창세기에서 가장 근원적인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 선악과의 그 언약. 너희가 이 과실을 먹지 않으면은 그러면 나는 너를, 아담과 하와를 영원토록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고 평화롭게 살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가장 근원적인 언약 역시 하나님께서 아무런 대가 없이 아담과 하와를 먼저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서의 삶을 허락하셨죠. 그러고 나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건드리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조금 더 보면은 노아의 방주 사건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무런 약속, 아무런 조건 없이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방주를 지어라. 그리고 이 방주에 올라타라. 아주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을 먼저 말씀하신 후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노아를 구원하시고 나서 이 홍수에서 구원하시고 난 다음에 무지개 언약이라고 하는 그 언약을 홍수가 마친 다음에 맺으시죠.
나아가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구원을 받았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의 언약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나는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에서의 그 구원이 먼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 모두가 태어나기 한참 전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2000년이 지나고 나서야 태어나고 활동하게 될 그러한 우리와 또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서는 먼저 부르시고 먼저 구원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먼저 구원의 사건이 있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 예수를 너희가 믿으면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조건부 언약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먼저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시고 먼저 생명의 길을 알려주신 후에 그 다음에 언약을 맺고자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고는 합니다. 내가 순종해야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거야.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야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실 거야. 예, 물론 하나님께서는 순종과 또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한 태도를 사랑하시지요. 하지만 우리의 구원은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이루셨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인지보다 훨씬 더 앞서서 이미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보시면은 오늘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고 했습니다. 또 특별히 제사장 나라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 나라는 무엇입니까? 예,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나라가 된다는 것이죠. 제사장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를, 제사를 드리러 올 때 그 제사를 돕는 일을 하는 역할을 제사장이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 혹은 자신의 죄를 사하는 그런 속죄를 하기 위해 찾아올 때에도 제사장은 그 옆에서 지켜보며 옆에서 도우며 그 사람의 예배를 돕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받은 역할이 바로 이런 것이죠. 자신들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제사장은 스스로만 구원받는 역할이 아닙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 즉 모든 세계의 열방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역할. 그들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는 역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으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 그러한 귀한 역할을 나 스스로를 위한 것이 아닌 남을 위한 역할을 제사장들이 감당하고 있었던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감당했어야 했던 역할이었고 또 이제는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역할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 언약에 대한 기억이 여전히 있는지, 구원에 대한 감격과 또 제사장 나라라고 하는 스스로에 대한 그 책임감과 자부심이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는 그러한 오늘 새벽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직접 드러내는 역사적인 사건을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3일 동안의 기간을 줄 테니까 깨끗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옷도 빨고 그리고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요. 그만큼 그 사건이 엄중하고 그리고 결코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되는 그러한 의식이라는 것을, 그 거룩한 순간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계속해서 보게 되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만남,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언약을 받는 그 복된 자리를 계속해서 말씀으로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추석 명절을 보내고 있는 지금 각자 바쁜 시기에도 말씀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억하시고 구원하셨음을 믿고 감사드리며 그 감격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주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신 그 복, 그리고 그 책임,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가 되는 그 복을 이제는 우리 교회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게 될 때에 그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이 세상에 대하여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각 가정과 일터와 건강 가운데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